안녕하세요, 비바레더입니다. 이번에는 인토레치아토 어, 파우치 지갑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요. 함께 즐겨주세요. 일단 작업하시기 전에 어, 본판 패턴보다는 조금 더 여유있게 재단을 하셔서 이번에는 본딩을 하시고 나서 고정을 시키는 게 아니고 어, 테이프를 이용해서 이렇게 테두리 부분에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셔야 돼요. 어, 펀치 작업이 들어가기 때문에 본딩 작업 하시면 안 됩니다. 자, 펀치 하실 때 필요한 도구가 있는데요. 어, 저는 지금 십 밀리미터 펀치, 그 일자 펀치를 사용을 했는데 원래는 인토레치아토 펀치가 따로 있어요. 그러니까 그걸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자, 펀치 작업이 다 끝나고 나서는 이렇게 테두리 부분에 다 잘라내 주시면 되세요. 어, 패턴을 보시면 양 끝부분에 이렇게 재단된 커팅 라인이라고 되어 있는 패턴이 있을 거예요. 그거대로 이렇게 잘라내 주시고 십 밀리미터 간격으로 어, 잘라내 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할 점은 어, 이렇게 잘라낸 가죽이 섞이면 안 돼요. 이렇게 차례대로 이런 식으로 어, 자리를 잡고 있어야 됩니다. 자, 시접이 들어가는 곳에는 꼭 피아를 해주셔야 되고요. 방금 사용했던 패턴을 가지고 어, 이렇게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 표시를 해주신 다음에 가죽을 엮어주시면 됩니다. 자, 잘라놓은 가죽은 어, 이렇게 정리를 해주시고요. 어, 엮으실 때 뒤에서 앞으로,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엮어줄 거예요. 근데 이제 이게 하다 보면 가죽이 늘어나서 어, 이렇게 선 그려놓은 것보다는 조금 이렇게 삐져나오는 게 있더라고요. 그거는 나중에 작업이 다 끝나고 나서 정리를 해줄 거라서 크게 신경은 안 쓰셔도 됩니다. 이렇게 예쁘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작업을 해주세요.
자, 작업이 다 끝나고 나면 테두리 부분에만 본딩을 하시고, 그리고 나서 보강재 작업하고 안감 작업을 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시접까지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자, 지퍼 작업 하시기 전에 어, 보강재하고 안감이라고 되어 있는 패턴이 있을 거예요. 그 패턴에 표시되어 있는 그 선을 따라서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양 옆에 들어가 있는 거는 옆판이 붙는 위치예요. 그리고 나서 지퍼 있는 위치도 이렇게 표시를 해 주셔야 됩니다.
지퍼 끝부분 마감은 안쪽에 본딩 작업을 하시고 시접을 접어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접어준 다음에 이 부분은 나중에 바느질까지 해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지퍼 라인 쪽 바느질 하고요. 끝부분, 이 부분에도 바느질이 들어가야 됩니다. 모모 라인에도 바느질을 해주셔야 돼요. 자, 이제 옆판 재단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지금 보시는 패턴은 제가 어, 몇 번의 실패를 거듭하다가 나온 패턴인데요. 원래는 각진 라인을 작업하기 위해서는 어, 조립을 하시고 나서 아랫부분에 바느질이 들어가는 방법인데, 이번에 제가 만든 거는 아랫부분에 어, 바느질 없이 각진 라인이 나오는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는 어, 잘 보셔야 돼요.
자, 조립을 하실 때는 조금 전에 칼집이 들어가 있는 그 끝부분 있죠? 그 끝부분에 맞춰서 작업을 해주시고, 그런 다음에 이거를 꺾어요. 꺾어서 그 옆에 단면 부분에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붙여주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보이시죠? 딱 맞게 이렇게 본딩을 해서 어, 잘 부착을 해주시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자, 이렇게 딱 붙여주시고 다시 한번 꺾어요. 꺾은 다음에 자, 이렇게 잘 단면에 맞게 딱 붙여주셔야 됩니다. 잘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꺾어서 작업을 해주시면 바느질 없이도 각진 라인이 나와요. 그래서 이거는 어, 여러분도 꼭 한번 어, 실험 삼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이거 굉장히 편한 것 같아요. 옆판 작업하실 때. 자, 바느질 없이 각진 라인이 나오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마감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이 본판에 어, 바느질을 해주셔야 되는데, 옆판 작업하시기 전에 미리 타공이 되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나서 마름 송곳으로 작업을 해주시고 바느질 해주시면 됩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은 방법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세요.
자, 태슬은 제가 모양으로 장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기는 했는데 굳이 안 하셔도 되는 거라서 패턴에는 표시를 안 해놨어요. 근데 꼭 이 태슬이 아니더라도 작은 참장식 같은 거 만들어서 달아주시면 예쁠 것 같아서 여러분도 활용해 보시라고 요거 남겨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도 이렇게 마무리가 되는데요. 어, 저는 체인을 이용을 해서 숄더백으로도 활용을 해봤어요. 자, 이렇게 만들려고 지금 뒷부분에 꼬리 부분에 이렇게 지퍼를 더, 어, 남겨둔 거였는데, 근데 굳이 이렇게 안 하고 그냥 지갑으로 쓰실 경우에는 체인 없이 그냥 이렇게 단품으로 들고 다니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안쪽 내부에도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여러분도 이런 거 꼭 한번 만들어 보시기 추천드립니다. 그럼 좋은 하루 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